4시 16분.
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오늘 이렇게 월요일부터 이렇게 타이트하게 가는 이유는 광주로 출장을 갑니다. 어떤 또라이 새끼가 운전 끝까지 하니 아침부터 개같은 새끼가 어떤 새끼야. 제가 일 끝나자마자 급하게 온 이유는, 야 경호야, 너 내 운동화 봤냐? 어디 갔어? 제가 출장 올 때마다 원정 운동 오는 게 그게 취미인데 하필 오늘 운동화를 두고 온 거예요. 그래서 아울렛에 왔는데 생각보다 눈길을 끄는 친구들이 많았어요. 테일윈드. 저도 처음에 헬스를 입문할 때는 되게 편한 운동화를 신었었는데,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운동을 조금 친다는 친구들은 플랫한 운동을 신더라고요. 예를 들면 뭐 이거라든지. 이 플랫한 운동화가 왜 좋냐면 바로 접지력 때문이에요. 신발이 짱짱해서 바닥을 잘 잡아주는 것 같아. 특히 3대 운동을 할 때 이 고무솔이 미끄러지지 않게 딱 잘 잡아주거든. 그 중에서 반스와 컨버스가 가장 유명한데, 내가 산 이 반스 올드스쿨 제품이 헬스인들에게 얼마나 인기가 많냐면, 자 봐봐. 반스 올드스쿨을 검색을 했을 때 연관 검색어에 헬스가 뜬다는 거지. 그만큼 이 제품은 인기가 많다는 거야. 심지어 이 제품은 되게 기본이고 예뻐. 어? 헬스 운동화가 고민이라면 이 운동화를 추천합니다. 영원, 그래, 이게 뭔지 알아?
배 아니야?
이거 사과야.
아니 사과야?
이게 그렇게 맛있대. 얼른 먹어보자. 어?
어?
어느 날 인스타에서 아는 누나가 황금사과라고 자랑을 하더라고요. 과일을 맨날 먹던 나에게는 이게 황금사과는 너무 자극적이었던 거지. 자, 두덩이 완성. 일단은 난 너가 먼저 먹는 걸 먼저 보고 싶어. 한번 먹어봐. 괜찮아?
어, 달아.
그래? 달아? 저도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
음.
오! 근데 이게 우리가 하나 먹었잖아. 이게 5,000원 정도해.
너무 비싸.
황금사과 이게. 이 황금사과는 시나노 골드라고도 불리는데 당도가 무려 13 Brix. 그만큼 당도가 높아서 과일을 깔 때도 손이 진득진득 거린다는 거예요. 가격이 조금 나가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뭐 괜찮다.
가지고 어디든 가야겠어가지고 서울로 가려고 하는데 어디를 가야 될지 모르겠어.
어. 거기 이태원에 토일렛 페이퍼 한번 가봐.
이태원이야?
거기 갔다가 막 올드페리도넛 이런 데 가.
뭐 어디?
그 올드페리 도넛이라고.
올드페리 도넛.
I was shining on the city lights. All this doubt around me, damn, but look, I got it right. Don't you try to hit me now, you live a petty life. All those nights I laid awake, I pray for better life. Now I wake up with a baddie like I said I might. This is better life, you never
자, 이렇게 날 좋은 날에 어디에 왔냐면 이태원에 왔습니다. 여기가 그 toilet paper 앞입니다. 저기가 입구인데 핸드폰 사진이나 영상은 가능한데 지금 그냥 핸드폰으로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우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재밌었다. 5,000원 치고 너무 괜찮은 곳이었어.
정말 직관적이고 정말 짧고 시간 낭비도 없고 너무 재밌어요.
제일 좋았던 건 조금 야하더라고. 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요즘 도넛이 열풍인데 그 중에서도 유명하다고 한 올드페리 도넛에 왔습니다. 와, 진짜 너무 꽉 차가지고 촬영하기 힘들다. 너무 더웠으니까 수혈 한 잔 얼른 해줘야겠어. 우와. <laughs> 진짜 달게 맛있다. 오늘 되게 재밌었다.